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쏭 유니버스의 쏭입니다. 오늘은 아테네에서 산토리니로 이동을 합니다. 그 포카리스웨트 광고도 찍었고, 그쵸?
아,
한국의 산토리니를 모방해서 만든 곳도 많잖아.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view적으로 아주 아름다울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산토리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Δεν μπορείτε να χρησιμοποιήσετε τις τουαλέτες. Καθώς για λόγους ασφαλείας, σε περίπτωση εκκένωσης, θα πρέπει να αφήσετε όλες σας τις χειραποσκευές στο αεροσκάφος.
약간 섬들이 우리나라 섬이랑 좀 다르게 생기지 않았어? 약간 철푸덕 있는 것 같아. 섬이
Σας ευχαριστούμε.
약간 화산재.
어, 좀 죽었어요? 나 중요할 뻔했어.
산토리니다, 효준아.
야, 산토리니를 다 와보네.
야,
그리스보다 훨씬 안 더운 것 같아.
그치? 햇빛도 덜 따가운 것 같아. 효준아, 바다 들어가야지. 효준아, 산토리니 수영해야지.
가야죠, 가야죠. 가야지.
묵은 체증, 효준이의 태국에서부터 쌓였던 코끼리를 어? 쓸 때부터 <laughs> 쌓였던 그 여행, <laughs> 그치?
아니, 코끼리 말고 저를 좀.
여행지의 그 낭만 여기서 이루어주겠다 이거야.
아, 세계 삼 대 선셋.
그치? 어, 선셋, 그 선셋 봐야지. 일단 체크인을 하고, 늦었어. 지금 일곱 시간, 일곱 시니까 체크인을 하고 저녁을 먹으러 갑시다. 그리고 저게 아마 로컬 버스 타는 거 같아. 피라로 가는 버스. 참고로 피라마에 가는 거는 인당 이 유로입니다. 효준아, 너 머리 뒤통, 뒤통수 조심해라.
왜?
팔꿈치가 점점 앞으로. <laughs>
지금 제 머리 위에서 얘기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 효준아 어때? 피라마 여기 산토리니 <laughs> 산토리니 온 기념 어때?
아우.
여기 자동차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다. 오토바이 타는 사람도 있고, 머스탱 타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 에이티비 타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 효준아, 조금 더 힘, 조금 더 힘내. 이십사 분 남았어.
아니, 그 이십사 분 인간으로 타야죠.
효준아, 다 왔어.
일 힘들어도 삼십 분 걷게 하는 남자. 하루 종일 걷게 하는 남자.
<laughs> 효준아, 이게 바로 여행의 추억이야. 어? 쉽게 쉽게 가면 추억이 남겠어?
그, 그 추억을 저만 가지게 하죠.
빌라 리바 리바다로스.
Fira is the capital of Santorini. Here we have some restaurants if you want to eat or to drink something.
음.
Oia, the most famous village. From here so you can see the sunset from the old castle. The sunset time at this period is at eight thirty, but you have been there one hour before because you found a little bit traffic.
음, eight thirty.
From Kamari until here to Perivolos we have Black Beach. The pool is open from eight thirty until ten o'clock.
우와. Ten o'clock까지 연대.
And the breakfast. Here you are, sir.
오호.
맛있어.
Thank you very much.
아, 어, ευχαριστώ.
Παρακαλώ.
모라카노? 모라카노라고 했어 지금?
아메리카노 뭐 이런 거.
엄청 비싸, 비싸더라고. 다른 데는 삼십만 원, 막 이십만 원인데 여기는 하루에 십만 원이야.
음, 가성비 좋네.
나쁘지 않다. 어, 가성비 있다. 아테네에서 선생님이 추천해줬던 거. 깔라마리.
그리스에서 먹을 거야.
고기, 고기.
맥주 진짜 못 따라네.
맥주 쭉쭉 들어간다. 고단했나봐.
진짜.
음, 얘가 깔라마리. 얘가 lamb이랑 돼지고기까지 섞인 거.
오징어를 이렇게 썰어보는 건 처음이에요.
튀겨서 맥반석 오징어 같아. 효준아, 취한 거 아니지?
나 좀 어지러워요.
야간 수영해야지.
우와.
So, okay, okay.
We all take a picture. 아.
I'm not famous, but yeah, yeah, yeah. We don't care. Okay, thank you. Okay. Bye. Okay, bye. Bye. Take care. Bye.
몇 살이래요?
thirteen.
thirteen?
어, thirteen. 내가 그래서 그랬어. 너 thirteen이야? 나 thirty야. <laughs> 깜짝 놀라더라고.
아니, 야경 보러 간 사이에 인터뷰를 하고 계셨네.
음. 야, 좀만 더 있었으면 삥 뜯길 뻔. <laughs> 삥 뜯길 뻔.
<laughs> 아니, 깜짝.
야, 그리고 너, 야, 그리고 너, 너 멀리 떨어져서 있더라?
아니, 야경 보러. 에? 아니, 저는 야경 보러.
야, 와서 더, 와서 와가지고 무서운 척, 어? 그, 한 명이라도 인원을 더 해줘야지.
아니, 저는 그렇게 많이 둘러싸인지 몰랐어요.
너, 너, 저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 있으면 너 그냥 가려고 그랬지, 숙소로. 너 키도 있겠다. 숙소로 바로 가려고 그랬지.
<laughs> 방금 저한테 이렇게 했을 때 어, 갈라 그랬어요.
어? 그러니까, 응.
차가워요?
안 차워.
<laughs> 벌써 나왔어요.
산토리니 춥네.
이래놓고 내일 또 감기 걸리시면 안 돼요.
재밌다. 혜준아, 재밌다 혜준아. 어제도 그렇고 여기 오기 전에 에이티비를 타고 다니거나 버기카를 타고 다니면 재밌을 것 같다. 산토리니에서 많이 타고 다니더라고. 그걸 타고 자유롭게 좀 다니면서 산토리니를 좀 하루 동안 느껴보면 어떨까. 물론 버기가 좀 비싸긴 하대. 일반 차보다.
얼마요?
한 여덟 시간 빌리는데 백이십오 유로였으니까 환율 따졌을 때 십팔만 원? 그리고 저녁, 응?
운전은 운전은 누가 해요?
누나, 내가 운전 경력 있어.
범퍼카 운전만 해보신 걸로 아는데.
어, 저 범퍼카에서 피하는 게 쉽지 않아. 어? 운전면허를 한 번에 땄다면 이 말이지. 한 번에 땄어.
언제?
이천십오 년?
에? 이천십오 년? 몇 년째 장롱이신 거예요 지금? <laughs>
이번 기회에 종교 한번 생겨봐. 기도 좀 하고. How long, how many hours is this?
Uh, up to one day.
음. 어, 구, 구십오 유로인데?
나쁘지 않은데.
우리 아, 비싼 척 하기로 하지 않았나?
해보자.
어.
What time you like to bring it back?
음, maybe four P M?
Four. It's gonna be eighty euros instead of.
eighty euro. 아, 그러면 그냥 빌리자. 하루.
바로.
십오 유로밖에 차이 안 나네. 오케이, one day. Only one.
Driver license and you drive both. The buggy it's automatic, parking, reverse, neutral, and you drive on the edge. One click the key, wait for the check five six seconds, brake, parking, and start. If you start, you see you need more strong the brake to connect. To start. Brake, button, reverse, neutral. Yeah, I move a little bit, give me a second, yeah. Neutral and drive on the edge. Sometimes the gears box should stuck.
음.
Just you leave the brake, little bit accelerator just to move the wheels. Like that, the gears box should go on the correct position and you change it.
음.
If it's stuck on the parking, no it's possible on the gas. Just you leave the brake and you shake a little bit the buggy just to move the wheels.
음.
Press the brake, one click, you wait five six seconds, more strong the brake, the freno.
다시.
Uh, okay, okay. Change, reverse, neutral.
Reverse. So.
Yeah, now just block a little bit, little bit gas. More slowly the gas.
아, 오케이.
벌써 불안한데? <laughs> 브레이크 엄청 뻑뻑하구나.
어, 엄청 뻑뻑해. 이거 꽉 밟아야 되는데, 브레이크. 차랑 다르대. 더 꽉 밟아, 더.
더? 시동이 안 걸려.
브레이크 꽉 밟아, 꽉.
그래서 어디로 가요?
심장으로 갑시다. 산토리니 심장.
아니, 깜빡이가 안 꺼지는데? 꺼졌다. 근데 얘 속력이 어디 나와 있는지 모르겠어.
근데 속력이 지금 꺼져 있는 것 같은데? 영 킬로미터라는데? 좌회전 하자마자 바로 우야.
어? 뭐야? 시동 꺼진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어? 시동 꺼졌는데?
시동 다시 꺼봐. 그러면 껐다가 다시 켜봐. 기다렸다가. 어, 근데 좀 심각하다. 중간에 어떻게 멈추냐?
오오오. 아, 미안해.
오케이. 좌우. 뭐야 씨. 우리가 비싼 걸로 할 걸 그랬다. 싼 게 확실히 비지떡이네. 진짜 꺼진 거 아니야? 와, 이거 미쳤다. 이거 여기서 꺼지면 어떡해?
이게 뭔가 엑셀에 계속 밟았다 뗐다 하면은 꺼지나?
어. 야, 바나나! 미쳤다! 어, 비포장 오 퍼센트!
아,
오 퍼센트! 여기다. 어, 어, 조심해, 효준아. 조심해. 조심해, 효준아. 낭떠러지다. 아, 여기다 하지 말까? 누나, 너무 탈출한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 어휴.
<laughs> 여기 긴장하셨어.
야, 여기 바로 앞에 낭떠러지야.
와, 뭐냐 이거?
여기가 바로 산토리니의 심장이라는 곳이래. 심장.
아, 심장.
심장. 여기 없으면 산토리니는 산토리니가 아니다.
아, 와, 근데 진짜 대박이다.
음.
야, 여기 바로 떨어지면 죽겠네.
그 사건 사고 중에 에이티비 타고 아까처럼 저기 주차하다가 막 떨어지고.
아, 왜 죽는지 알겠다.
그래서 효준이가 운전하는 게, 아, 나도 하고 정말 하고 싶지만 효준아, 너가 운전하는 걸 봤는데,
아, 아니면은 가다가 괜찮은데 뭐 그런 데 있으면은
아, 효준아, 그렇게까지. 야, 난 내 목숨이 소중해. <laughs> 내, 내 즐거움보다 내 목숨이 더 소중해. 그 저게 에어백이 있을 것 같진 않잖아.
바로 튀어나갈 뻔.
어, <laughs> 그 아까 커브 도는데 튕겨서 나갈 뻔했어, 오른쪽으로. 어, 옆에 문이 없어가지고.
그니까요. 이, 어, 여기 한번 서보세요.
어, 효준 찍어주는 거야? 아, 효준아.
네?
아, 효준아. 이게 뭐니?
완전 잘 찍었구먼.
효준아, 인생샷이 나오려면
저, 저, 형님, 저도 여기.
나는 개같이 찍어주고 넌 구독까지 잡는구나. 야, 내가 인생샷 찍어줄게.
네. 배 안 고프세요?
그 보니까 그 바닷가 쪽에 딱 그 점점 열리냐 이거.
아니, 노출증. <laughs>
<laughs> 바닷가 쪽에 그 레스토랑 이용하면 sunbed 무료 하는 데가 많더라고. 그 레스토랑에서 밥을 먹고 sunbed 무료에다가 이제 바닷가 이용하면 되지 않을까.
음.
페리볼로스, 페리볼로스가 괜찮다 그랬어. 차로 십일 분 정도 걸립니다. 효준아, 여기 엄청 뜨겁다. 아까도 연습했는데 엄청 뜨겁더라고.
여- 여기는 괜찮은데. <laughs>
거긴 안전벨트가 없잖아.
괜찮아요, 형님. 원형적 사고. 원형적 사고 빨리.
엉뜨가 필요했는데 엉뜨가 자연적으로 되잖아.
그쵸? 왜 갑자기 수건을 주섬주섬.
효준아, 그냥 뜨거운 게 아니라 <laughs> 겁나 뜨거워, 겁나. 오, 씨!
와, 이건 놀릴 거야. 뭐 안 했는데.
아, 바퀴 움직여 앞뒤로. 알다가도 모르겠네. 야, 바다가 보인다.
이 너무 예뻐요.
이 너무 예쁘다고? 내가 봤을 때 우리는 안 예쁠 것 같아. 영상에 나오는 우리는 안 예쁠 것 같아.
어, 말이다, 말.
말 떠나요 제주도 불 버리고. 아씨, 물 맞았어. 아, 왜 이렇게 멀미가 나냐? 아, 너가 운전을 못해서가 아니야, 그래서 돌도 맞고 막 그래서 그래. 어, 야, 이게 이게 beach지.
와.
Hello.
Nice restaurant.
Uh, if I run, uh, eat lunch here, uh, sunbed is free?
Yes.
Yes. Oh, okay.
You have a good deal, and for me and for you.
Ah, okay.
So give me the towels. I bring uh, the for the reservation uh, down.
아, 오케이, thank you.
You have one towel or two? Oh, no, the, the towel, the towel. You have towels?
Tower, tower.
아, no, no 타워. 아, 타워, 타워.
We have only this tower.
This one.
Yes, yes.
It's very small.
Yes.
Yeah. <laughs> The small.
I put this one.
Yeah, yeah, okay. Thank you.
왜, 왜 가져가요, 근데?
자리 바꿔본다고. Sunbed.
아.
Pepsi Zero?
Yes.
And for you?
Thank you. 아, 이 얼마나 그리워왔던 watermelon 주스인가. 왜 여기서 김치 맛이 나냐? 김치를 찾긴 했지만은 여기서 먹게 될 줄 몰랐는데.
김치가 그리운 맛이요.
케밥처럼 안 생겨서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케밥이고요. 얘가 리조또입니다. 미쳤다. 소시지인데 진짜 맛있는 소시지. 미쳤네. 그리고 양파가 들어오니까 야, 김치 필요 없다 이건. 아, 이런 모래는 처음 보는 것 같아. 되게 폭신폭신하지 않아? 멋있게 들어가야지, 멋있게. 어. 제가 찍어드릴게요.
네.
간다. 이쪽으로 가?
네.
여기 물고기 있어. 어? 여기 물고기 있어, 물고기. 경운기도 아니고 이게 뭐야. 여러분, 끝난 게 아닙니다. 산토리니 아직 전부를 보여드리지 않았어요.
아주 큰 게 남아있죠.
그렇죠. 산토리니 하면은 그 하얀색 건물에 파란색 지붕이 있는 그 포인트가 있단 말이죠. 포카리스웨트 촬영했던 그 배경을 아직 안 가봤기 때문에 그게 이하 마을이거든요.
그렇죠.
거기에 석양이 아름답다고 해서 이하 마을 가서 sunset을 볼 예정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안전운전, let's get it. 오케이, smooth. 이렇게.
앞, 앞에 보세요, 앞에.
아, 이거 하나로 다 오늘 피로가 해소가 된다, 그치?
아, 근데 약간 방금 드라이브가 제 인생 드라이브 코스이지 않았나?
응, 응.
<laughs>
오, 슬슬 좀 멋있다잉, 이제.
느낌이 나는데요?
슬슬 느낌이 이제 산토리니에 온 느낌이 난다, 그치?
아,
아, 여기는 진짜 차 끌고 못 오겠다, 여기는. 이건 거의 일방통행이지. 어떻게 차를 비켜줘, 여기서? 여러분들도 산토리니에 오게 되면은 차를 십 분 거리 떨어진 데에다 대세요. 저희처럼. 훨씬 편합니다. 그쵸?
아 맞아.
천하의 효준이도 걸어오는 거 싫어하지만
이건 걸어와야 돼.
<laughs> 이거, 이건 럭키 비키다. 여기 상점가네, 상점가.
살짝 계단으로 내려가 볼까? 여기 왠지 viewpoint 같아. 자, 우리 먼저 보겠습니다. 얼마나 아름, 아름다운지. 우리 먼저 보고요.
어, 이거는 선글라스 벗고 봐야겠다.
자, 공개합니다.
와,
One, two, three. 파란 지붕이 생각보다 없는데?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
더, 더 가볼까?
여기, 여기가 아닌 것 같아.
어, 더 가, 더 가.
근데 sunset을 보려면 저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어, 사람들이 다 절로 가지, 그치?
네.
야, 점점 멋있어지고 있어요. 와, 저거 봐. 중세시대 같아. 중세시대에 항해하면 저런 느낌 아니지 않을까? 이거 그림 같다, 야, 그림. 이런 그림을 본 적 있는 것 같아, 그치?
어, 근데 약간 여기 있다는 게 안, 안 믿기는
어. 여기 때 안 믿기지, 그치?
약간
<laughs>
오.
보이지 않아. 이럴 때를 준비해서 길어져라. 길어져라. 생각보다 별론데?
아니 근데
어.
아, 예. 와, 가려 check check please.
<laughs> 에라 됐다 이런 느낌인데? 에라이 됐다. 삼 대 sunset 중에 하나?
하나.
하나야? 어, 멋있네. 배들도 저 sunset 보려고 거의 다 정착해 있어.
너 배에서 보는 맛이 있지 또.
음. 누나 삼 대 sunset을 보면서 너의 한 해 소망을 빌어봐.
제 한 해 소망이요?
음.
말을 하라고요?
아니, 말, <laughs> 말을 하면 안 이루어지잖아.
아,
<laughs> 효준이가 또 불안한 지금 상황에 심적으로 몸적으로 불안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올해 한 해 어떻게 됐으면 좋겠는지 한번.
저 불안해요.
최근에 고정적으로 다니던 직장을, 그쵸, 이 삼 대 sunset에서 딱 빌어보는 그 소원 이루어지지 않겠어?
아,
나도 한번 빌어볼게.
저는 빌었습니다.
빌었어?
눈 감고 집중해서.
오케이. 효준이 마음 나도 잘 알아. 형의 건강 이런 거 빈 거 형도 잘 안다. 여기까지 다 와닿았던 것 같아.
나 다시 해야겠는데.
<laughs> 씨.